은혜가 되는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성경을 몇 구절 보겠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17장 핵심이 11번이 11절인데요. 몇 절을 읽겠습니다. 10절부터 찾으시는 동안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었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아멘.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여호와의 깃발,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했더라.
아멘.
여러분들의 싸움에 아말렉을 쳐서 이긴 것처럼 여호와의 깃발이 이기심을 축원합니다. 내 재주로 이겨가지고는 안 돼요. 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토라라고 요즘 많은 그 이단은 아니지만 약간 사이비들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자꾸 물들어가지고 그래요. 예, 율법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토라 그래요. 토라.
토라.
토라라고 하는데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모세 오경이 뭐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출애굽기, 예, 그러면은 이제 이 오경이 토라인 거예요. 예수님이 그랬어요. 예수님이 토라가 바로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근데 우리는 번역을 율법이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무슨 뭐 우리나라 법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안 보시는 분 안 보시지만은 좌측 상단에 토라, 그게 가로하고 율법이라고 써놓았는데, 이것은 대강 이제 사전적으로 얘기하자면 법칙이다, 교훈이다, 방식이다, 법령이다, 교화시키는 거, 교화다, 그런 얘기죠. 규례다, 관습이다, 지시다, 이런 얘기가 돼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지켜야 구원받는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사람의 할 것은 다 하셨어요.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받게 하시는 것, 하나님 앞에 사죄할 것, 모든 것을 다 이루으셨단 말이죠. 그래서 써놨어요. 메시아께서 구속의 진리 사역의 요구를 모두, 이거 충족인데 충족이라고 내가, 밑에 동그라미입니다. 충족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은 뭐 하느냐? 인간은 메시아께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루신 거기에 연합이 돼야 돼요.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는 것처럼 그 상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성경의 상징 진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과 연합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이 이루신 모든 것을 이루신 거야. 예수님이 제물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근데 예수를 믿느냐, 그분과 연합됐느냐 안 됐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예수님이 아무리 다 이루셨어도 거기에 연합이 안 된 사람이 있습니다. 20년, 30년 장로님 되고 권사님 되고 됐는데 아직까지 연합이 안 되신 분들 계세요. 들어보면 뭔지 몰라. 예수님과 우리 관계를 몰라. 그런 분들이 너무 많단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 메시아께 연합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근데 이제 다른 또 이단이 나와요. 다 예수님께 이루시니까 우리는 아무 잘못도 없죠. 죄도 없고, 그러니까 죄 지어도 되고 뭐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 있죠. 저 그 본부가 되자면 우리 교회 밑에 옛날 교회 밑에 보면 있어요.
신천지.
권신차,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막 살인하고 그랬잖아요. 집단 살인 애들이 막 헌금 뜯어내고 살인해놓고 뭐 죄가 없어. 그 사람들 사상에는. 그러니까 그 신앙에서 벗어나면 아주 범죄 집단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율법을 이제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차원은 우리는 지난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이 됐으면.
아, 아멘.
아직까지 예수님이 안 믿어졌으면은 권사님 됐어도 장로님 됐어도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는 것은 지나갔는데, 그러면 율법을 안 지켜도 되는가? 그건 다른 말이다 이거죠. 그래서 사람 죽이지, 살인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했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다 지켰다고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닌 것이 그죠. 그러니까 율법이 있는데, 율법이라고 하는 건 이 토라인데, 토라를 잘 지켜야, 토라, 그리고 우리하고 관계없는 게 또 있어요. 부분적으로. 그렇지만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은 토라를 지키라고 그랬거든요.
아멘.
마지막까지. 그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밑에 네 번째 줄에 성경에서 상징의 의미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까 그랬어요. 모세가 손을 들면 그런데 야림 그래요. 야림. 그러니까 아말렉이라고 가로나라고 아말렉을 이기고 그랬습니다. 근데 손 내리면은 지는 게 그 상징이란 말이에요. 들고 내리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쳐다보는 것, 이것이 어디서 나오죠?
노빼.
예, 그러니까 그 17장 21절에 보니까 민수기 21장 9절이 나오죠.
민수기.
그때 구리 있으면서 여기서 느하쉬 그랬는데 이것은 뱀 그 말입니다. 뱀. 어근은 오른쪽으로 가면 쳐다보는 그러니까 뱀이라고 그 창세기 3장 1절에 나오는 나하시라고 하는 게 어근인데 그 뱀을 쳐다보고 그 장대에 매달린 그 뱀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인들의 죄, 모든 죄를 쓰고 돌아가셨다고 그랬잖아요. 언젠가 한번 얘기했어요.
아멘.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신 건 뭘 죽이는 거죠?
아멘.
뭘 죽인다고 그랬어요? 그 영, 뱀, 마귀, 사탄 그것을 매단다고 하는 상징이란 말이죠.
뱀.
예수님 그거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것을 그러면 뭐예요? 거기서 그걸 쳐다보는 게 우리 저 신앙으로 뭐죠?
제 순종.
쳐다보는 게 믿는 거예요. 연합하는 거예요.
순종 믿는 거.
바라보는 거, 바라보는 거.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손을 들면 이기고 내리면 지는
이기고 내리면
아멘.
것처럼 쳐다보면
이기고
살고
살고 안 쳐다보면 안 믿어.
죽어.
죽어.
아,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물려서 독사한테 물려서 죽어가던 사람도 쳐다보면 살아.
살아나요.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 옛날에 범죄 많이 해가지고 지옥 백성이야. 근데 예수님 믿고 예수님께서 내 죄를 다 대속해 버렸어.
살려주시고. 아멘.
그분 이미 나 때문에 돌아가셔버렸어. 그리고 지옥도 맛보셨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과 연합만 되면 우리는 다 끝나는 거예요. 그것도
아멘.
아멘.
안 돼 있으면서 하는 각종 이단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또 한 가지 여러 가지로 연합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그런데 로마서 6장 4절에 보면은 여기는 이제 네 번째 줄이구만. 네 번째 줄에 로마서 6장 4절에는 앞으로 3자 5자가 있죠. 원래 3자 5자 거기는 3절 5절 여기는 더불어 한번 읽어줘야 그럼 된다 그 말이죠. 이게 핵심이 여기서 이제 4번은 뭐냐면은 람마베트 그랬어요.
람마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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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마베트.
그러니까 뭐냐면 예, 람마베트 그러니까 이건 죽으심에, 예수님의 죽으심에 합하여, 예, 그러니까 죽으심에 연합이 돼버려요.
아멘.
그러니까 구리뱀을 쳐다보면 우리도 매달려 버린 것이 됐죠.
아멘.
쳐다보기만 했는데, 근데 여기서 뭐냐면 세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으심과 합하여 하나 되었다, 일치되었다. 그렇게 했을 때, 그래서 예, 그 다음에
아멘.
성경에서 상징의 의미 밑에, 바로 밑에 보니까 세례를 그랬는데, 그래서 바테빌라 그랬어요. 바테빌라. 바테빌라 이거는 세례를 그랬어요. 세례. 세례라고 하는 거는 지난번에 얘기했죠. 막 물 뿌리는 교회도 있고, 물에 그냥 수고, 행주에다 짜는 그 세례도 있고, 첨봉에서 물 묻히는 세례도 있고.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세례를 받으셨냐면은 원래 이 말 자체가 그래요. 잠기다, 물속에 들어가다, 잠기다.
참기다.
그 다음에 요거 그 세례를 써놓고 잠기다, 물속에 들어가다고 이게 또 잠기다를 써놨어요. 잠기다가 아니라 여기는 잠그다. 바꾸시려면 잠그다. 물에 잠궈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온통 머리카락 안 나오도록 쭉 완전히 집어 들어가 버린 거죠. 그것이 뭘 뜻한다고? 장사 지냈다, 장사.
장사.
물속에 쑥 들어가 버리면 장사 지냈다 그러죠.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점 찍어놓고 상징 매장, 매장이 뭐죠? 죽은 사람을 매장하는 거 있죠? 상징 매장과 상징 부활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매장한 거다. 내가 예수를 믿는 김아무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하면서 물속에 딱 들어갔을 때는 뭐 죽은 상태고, 다시 나올 때는 그것이 뭘 상징한다 이거는 부활의 뜻이다.
살아나. 부활. 아멘.
그것을 상징, 그거 상징과 이런 어떤 의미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돼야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가 된다 이거죠.
아멘.
그림에 매달린 거 쳐다봤지 내가 언제 믿었나? 연결 쳐다봤다 이거. 쳐다보라니까 쳐다보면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속에 딱 집어넣었더니 죽어버렸어요. 근데 안 나오면은 나오는 거예요. 다시 땅 다.
안 나오면
근데 행주로 짜면 되겠어요? 물, 첨봉 조금 맞춰서 물 뿌려도 안 되고. 그리고 저기 어디 무슨 저 뭐죠? 저 깃발 밑으로 지나간 거 잊어버렸다. 예? 아, 구세군 그래. 누구가 그렇게 기억력이 좋으시냐? 아니, 저 얼굴 좀 보십시다.
구세군 선물 준데 구세군 맞추신 거.
예. 그래,
사모님한테 사모님이
요 앞에, 아니, 앞에서 보니까 그러니까 물에다 이렇게 적셔가지고 그 밑으로 지나가면 세례래. 자, 그런 세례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아예 하나님 받으시겠나 이거예요. 죽은 거 상징이 돼야 되는 거예요. 확실히 죽었다, 일어났다고 하는 거 상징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침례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침례 받는 교회 나가시면 참 좋은 거예요. 모르고 많은 사람들 자기가 세례 받았다고 하는데, 그래. 안 받았으면 언제 여름에 기회 받아갖고 한번 받는 게 좋아요. 침례교회. 근데 침례는 쭉 내려오는 침례를 받은 사람 받은 사람에서 연결된 그 계승되어 온 그 침례. 중간에 어느 날 내가 그냥 약식 세례 받았는데 어느 날 누구를 침례를 줬어. 그건 자기는 없죠. 자기는 아니잖아요, 사실. 그래, 침례 받은 사람에게 침례를 쭉 연결돼야, 그래야 자기도 침례 안 받았으면서 자기 받은 줄 아는 거예요.
자기만 물 쏙 들어갔다고. 근데 나를 침례 준 사람이 침례 안 받은 사람이야. 그럼 영적으로 이게 안 된단 말이죠. 상징 이런 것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아말렉이 이기고 내리면 지는 것처럼. 그러니까 그것은 상징이라는 것은 오직 우리 거야. 남의 거야 아니라 남이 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한 것이 된 거란 말이죠. 예. 그래서 메시아 때로부터 이어오는 그 침례의 맥을 잘 따라서 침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고, 또 그 다음에 맨 이제 그 중간쯤에서 조금 내려와서 로마서 똑같은 말인데 6장 5절 만일 우리가 그의 모토 그랬습니다. 이게 모토 하는 거는 죽음 그랬어요. 원래 무트가 어근인데 여기서는 모토 가로하고 죽음이라고 써놨습니다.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그 말이 이제 내 말이고, 그의 그 다음에 니프티시아토 그랬습니다. 니프티시아토 그러니까 부활을, 죽으심에 지금 못 본받아서 세례를 받았다 이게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부활을 본받아.
아멘.
부활을 본받아 데부킴 그랬습니다. 연합하면 데부킴. 거기에 연합되면, 연합이 안 됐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슨 이 교회 나오라고 하더니 물다 첨봉하고 그러는데 아무 뜻이 없어 자기한테는. 그러면 보기에는 침례 받았는데 믿음이 없어. 예수가 안 믿어졌고. 그럼 뭐 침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졌고 그 침례를 통해서 그 형식 우리가 그 상징 그 절차를 밟아 나가는 것이 그게 이제 구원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본받아서 연합받, 그러니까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 됐으면 또 그 부활을 본받아서 이렇게 연합한. 그래서 데부킴 거기는 연합하다. 예? 또 합하다, 합해졌다. 그러니까 묻혔다. 그 묻힌 거예요. 자기도 묻힌 거. 예. 그래서 연합한 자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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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체, 그 다음에 그러면 그렇게 딱 되면 그때 비로소 지체가 되는 것이고 성전이 되는 거, 뭐 되는 교회? 신부 되는 교회.
아멘.
신부 되는 교회가. 그런데 아직 신부도 안 됐는데 그 찬송은 부를 수가 있어요. 많은 이단들 같이 부르잖아요. 각종 이단들이 뭐 사이비들 이런 사람들도 똑같이 찬송 부른다고 그래서 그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하라고 한 게 쳐다보라고 하는 거 쳐다봐야 되고 묻히라고 할 때 묻혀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런 것이라 그 말입니다.
아멘.
근데 지금 맨 좌측 상단에 토라 그랬는데 이 토라의 원뜻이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토라라고 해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요즘 율법주의, 뭐 율법을 지키면 무슨 큰 뭐 나쁜 짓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잘 못 깨달았기 때문에. 근데 맨 밑에 보니까 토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토르. 토르라고 하는 데서 맨 뒷자 하나가 붙은 거예요. 토르. 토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원래 이제 그 유래라고 써 있고 계승하다. 뭘 계승해요? 모세 오경에서 내려온 그 진리를 계승했다.
아멘.
즉 그 끈이 있어요. 이게 마이크 끈이 있잖아 이게.
이어진.
그러니까 그 끈에 달려 있냐, 그 연결돼 있냐 그 말. 그 진리가 연결돼 있냐 그 말이죠.
줄.
그 다음에 끈 또는 추상적으로 명령. 즉 모세 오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그 다음 경계하신 것, 그 줄이라 이 줄. 근데 이것은 사람이 연구해서 이런 단어를 쓰면 안 되는 거죠. 히브리 이 토르라고 하는 이 단어를 설명하는 사전에 그대로 나온 대로 그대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 그러니까 차례 순서가 있어요. 덤벙덤벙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서 1번, 2번, 3번 순서가 있는 겁니다. 차례, 그 방식. 그 다음에 이것은 일종의 이제 관례로서 규례 그랬습니다. 근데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은 써놨어요. 맨 밑에 보면 큰 비둘기라고 하는데 비둘기라고 핑크색으로 써놨죠. 그 줄 맨 앞에 이 뜻이 뭐냐? 사랑하는 이성을, 남자는 여자고 여자는 남자고 그럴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이성을 대하듯이 사랑스러운 애칭으로 부르는 말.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할머니가 자기 손주를 엉덩이 탁탁 두들기면 뭐래?
내 강아지.
다 읽어보세요. 그건. 얼굴 네, 뭐라고?
내 강아지.
아이고 내 강아지, 내 강아지. 풍습이 거의 비슷해요. 어느 지방에 가도 다 그러더라고요. 내 강아지야, 내 강아지. 내가 그렇게 하면서 이뻐하는 거죠. 우리의 풍습에 아이고 내 강아지, 내 강아지 하면서 보통 그와 마찬가지로 그런 의미라 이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사랑한 선물. 우리 각시 보니까 목걸이, 사모님 목걸이 이쁘네.
내 강아지.
그러니까 목걸이를 아니 각자 사신 거예요?
내 강아지야.
목사님 사주신 거예요?
아니요.
네.
누구?
있는 거 끼신 거예요? 어쨌든 간에 그런 악세를 줬다면 그런 거. 내가 이뻐서 이렇게 이제 목에 끼워주는 거, 그런 거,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어떤 아가서에 보니까 자기 신부를 그 솔로몬의 얘기죠. 솔로몬이 뭐라고 그래요?
아니요.
노루라고도 하고 사슴이라고도 하고 비둘기, 나의 비둘기 막 이렇게 하고 아가서에 나오잖아요. 그런 것이 똑같은 사람한테 이뻐서 하는 말이에요. 아이고 강아지 같이 강아지가 귀엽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데는 늑대를 그렇게 귀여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늑대, 나의 늑대. 그건 무서운 늑대를 말하는 것이라 귀여운 거. 늑대 새끼가 엄청 영리하대. 영리하고 날렵하고 강아지하고 똑같은데 그렇게 귀엽대. 더 귀엽대. 그보다도요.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지역에서는 아이고 내 늑대 늑대.
<laughs> 네, 늑대 새끼야, 늑대 새끼.
그런데 그게 나쁜 소리가 아니고 너무 귀엽다. 이런 얘기다. 하나님 우리를 귀여워서 우리에게 씌워주는 게 토라야.
아멘.
예? 근데 토라가 그러니까 우리 번역을 율법이라고 하니까 무슨 법률, 우리를 얽매이는 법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율법주의들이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율법을 폐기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보수적으로 하던 분들도 물들어가지고요. 그 양반들이 공부를 좀 했으면, 원리를 좀 알았으면은 뭐 당신 틀렸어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지가 물들어가지고 선배한테 후배한테 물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단 정도는 아니어도 사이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율법이라고 번역된 이 토라는 뭐라고요? 하나님 우리를 더 이쁘게, 더 이쁘게 보이라고 이렇게 리본을 사준다든지 목도리를 사준다든지 이렇게 씌워줘 우리한테 선물해 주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게 바로 토라는 거죠.
아멘.
토라. 예, 토라. 그리고 이제 토라가 있고 맨 밑에서 두 번째 바로 위에 줄, 맨 밑에 줄만 보이면은 X표 이렇게 해놓은 참고표 해놓은 데다 거기 보면 투루죠.
투루, 투,
투루.
투,
그러니까 토라는 점이 위에 있죠. 근데 투루는 가운데 가슴에 점 있단 말이죠. 그거는 그래서 어그는 건 정처 없이 헤매다. 무엇을 진리를 찾아 헤매는 그것이죠. 사역동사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안내하다. 뭐 장사나 뭐 장사하려면 어디로 돌아다니잖아요. 이리저리 많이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팔라고. 그러니까 장사나 정탐을 위해서 막 움직이는 것, 상행, 뭔가를 알아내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해보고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죠. 그러한 모든 것들을 바로 투루 이렇게 합니다. 투루. 그러니까 토루하고 투루하고 조금 다르죠. 마무리하면서 오늘 맨 밑에 똑같은 얘기인데요. 맨 밑에 토라를 크게 써놨어요. 토라. 토라는 뭐라고요? 율법이라고 번역해놨는데 뭐라고 써놨네요? 점하고.
교훈,
오경이 무슨 오경? 모세 오경.
모세,
그 오경이 율법이고 또 교훈이고 교화고 지시고 관습이고 방식이고 규례다 이래. 그게 그러니까 이 규례가 이 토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이 그냥 밋밋한 것보다 이쁜 목도리 하나 딱 주면 좀 돋보이잖아요. 그리고 이쁜 브로치 또 아니면 뭐 꽃을 달아준다든지 마찬가지로 우리를 꾸며 신부를 이쁘게 더 이쁘게 이쁜 신부를 더 이쁘게 꾸며주는 거, 꾸며주기 위한 진리가 토라인데, 그래서 그 토라가 없어야 될 것처럼 법률 그러면서 율법주의 하면서 신앙이 아주 비뚤어진 사람처럼 속으로 자기가 비뚤어졌구만 그래야 돼요. 네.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뭐 이 얘기는 좀 막 부풀려서 1시간, 2시간도 할 수 있고요. 그렇지만 또 저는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이거든요. 네, 그래서 대강 오늘 이 얘기가 제 얘기가 좀 막 이렇게 빨리 이게 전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그 마음이 있어가지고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지만은 요거 이제 하시면은 우리 저 장로 사모님 촬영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주시면 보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확실히 자기 것으로 돼버리거든요.
아멘.
그러면서 그렇다고 해서 다른 교회 어디 가서 뭐 자기가 난 더 많이 아는데 저 사람 틀렸네 하면서 자꾸 딴 사람한테 말하면 덕이 안 되니까 자기 혼자 다 깨닫고, 예, 자기 가르치는 수준에 있을 때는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하면 분란이 되고 하니까는 우리가 항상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여기를 조심해야 돼요. 좋은 말이든지 나쁜 말이든지 이걸 실수해가지고 인간관계 깨지는 경우는 많더라고요. 아무리 역정이 나도 말 참 막말하지 말고 절대로. 그렇게 하면은 결국은 인간관계도 나빠지고 조직관계도 나빠지고 그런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예, 내가 맞다고 그래서 상대방을 너무 이렇게 다구치거나 틀렸다고 꾸중하듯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자, 제 말씀은 여기까지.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고 마칠까요?
감사합니다. 네.
거룩하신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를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만 알 것이 아니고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